자, 망했죠? 자, 다시. 오, 왔다! 왔다, 떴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빠, 저희가 또 빈손으로 왔겠습니까?
아, 그래요? 뭐가 있나요?
아빠, 입 팔려!
우와! 이야, 마법부여 스크롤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필요한 건데. 씨발, 여기다, 아!
아, 예? 검에다가 실수로 발랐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야? 뭘 발라?
야, 그 레전드 검에다가 우리가 드린 거를 잘못 바르셨다는데.
그게 무슨...
체크해볼게요. 예.
아, 왁굳님.
<clears throat> 저 갑자기 예. 저 창난 와가지고 갑자기, 예.
아.
잠깐만요. 아, 심포님 잠깐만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laughs>
예, 예, 예.
아 근데 아무래도 왁굳님 실수로 누른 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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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실수지. 그쵸, 그쵸. 안 되는 게 맞잖아. 그래, 그래. 안 되는 게 맞다니까, 얘들아. <laughs> 안 되는 게.
얘들아, 모여봐. 머리 맞대.
예, 예.
야, 이거 비밀 창고 풀어야 되는 게 맞잖아.
이 비밀
비밀 창고 풀자.
응?
풀어야 되긴 할 것 같아.
그게 맞아.
<laughs> 이거 비밀 막 아빠.
그래. 아빠.
아니, 뭐가, <laughs> 예?
들리세요, 아버지? 때가 됐습니다.
아니, 무슨 말, 뭘 때가 돼요.
이제 그곳의 문을 열게요.
예. 그곳에 뭐가 있는데요? 뭐가 있는데?
아빠. 여기로 와보세요, 아버지.
예, 예, 예. 뭐야, 또 있어? 이건 못 봤는데? 엥?
아버지 어서 오세요. 저희의 비밀 창고에.
어서 오세요.
아니, 마법 부여 스크롤 27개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아빠.
아빠.
복구 가자!
다시바.
복구트 가자!
복구 가자!
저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 여기 구석에서 완성하고 나갈게요.
네? 근데 나가실 땐 영지 치셔야 됩니다.
예.
맞아요, 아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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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성하고 나가.
어떡해, 우리. 네, 우리 어떡해.
다시 모으자, 오늘부터.
아, 오늘 다시 뭐 해야지, 우리 어떡해.
근데 복구는 잘해. 우리 왁버지 복구는 잘하셔.
도 현생에서만 욕하고 말았는데 처음으로
오! 오!
어?
오!
채팅창에 병까지 써버림.
아, 마법!
아, 마법이야, 근데.
아, 마법!
아!
아, 일단은 좋은 정보가 들어왔어요.
마법이야!
어떡해.
기억을 잃었어, 우리 모두가.
요구할 때 상대서 때
아, 어떡해.
아니, 위치를 바꿔야 되나?
쌍명 강화했으면 영광이라 사이타니권 시간에 지워.
잠깐만. 아, 잠깐만.
치명타도 들어서 좋은 거 아니야?
다 천천히
공격 속도도 좋은데?
공속 21.
그니까요.
아, 근데 이거 좀 포기하기 좀 아깝긴 하다.
그니까.
아, 씨발, 이것도 되게 좋아할 건데, 원래. <laughs> 야, 감사하지 알고 살아야지.
아, 인생 망했다.
괜찮아, 이 정도면.
아니, 허수아비로 갈까, 우리? 때려달라고?
우리 허수아비가 될까?
그래, 우리가.
가자, 가자.
우리 허수아비.
<laughs> 공속 버려.
저희 허수아비로 왔습니다.
아, 허수아비요?
네.
잠깐만요. 하! 와! 아, 잠깐만. 하나, 아, 잠깐만.
<laughs>
<laughs> 운영자님이네. 아, 잠깐만. 아, 근데 공속 별로 갈까? 공속 버릴까?
체감이 어때요?
아, 저는 이게 그 전에 쓰던 거보다는, 아, 그냥 더 달릴게!
그 전에서
더 달릴게, 그냥.
가자!
어.
아빠 가자!
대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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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살렸어야 됐는데. <laughs> 피해 증가, 잠깐만.
지금까지 우왁굳과 함께하는 도그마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어?
어?
아니야, 무기 공격력 15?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버지, 이건 아니지!
아. 자, 잠깐! 저에게는 아직, 신에게는 아직 메시 방세 상금 2만 개가 걸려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일단 이걸로 해보자. 아, 여러분들 근데 너무 부담되는데 편하게 일하시고 제가 여기서 예, 결과 내올게요.
아, 예, 예. 아, 얘들아, 반일하자, 반일하자.
예.
응.
마법 현명다 협률.
주실 도말 받은 서진님께 답답합시다.
안 돼!
지금이라도
<laughs> 다들 집 팔고 와요? 아, 미치겠다.
마법 부여 스크롤 삽니다.
너 말고 다 알아 이야.
<laughs> 라로씨.
사람 한 번만 <laughs> 살려주세요. 한 장만 안 돼요, 한 장만.
저희도 없어. 저희도
없어요?
형 진짜 쓰레기
오늘 다 사서, 네.
아, 다 샀구나.
같았어.
형, 부끄러워, 그만해.
어? 레드님 몇 개요?
아하.
레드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왁굳님! <laughs> 아이고, 이게, 아이고, 예, 예. 예, 고대의 마법 부여 스크롤이 한 뭐 10장.
됐어, 희또야. 돈 꺼내.
네.
아, 예. 저희 그 무기나 마법 같은 거 많이 드리면은 좀 괜찮으실 것 같아. 저희가 조금 잠깐만 금방 갖고 올게요. 여기 계실래요? 금방 갖고 올게요.
예, 예, 예. 아이고, 네네네, 예, 예, 예.
예. 아, 또 나오겠지. 물치확. 물공 18! 물치 12! 아, 이 정도면은 치명타 <laughs> 확률도 높으면서 이게 킵하자! 오, 킵하자, 얘들아, 이거 그냥.
나이차.
나이스!
나이스!
나이차.
맞아, 박으셔요.
33% 복구 완료했습니다. 예.
왁굳님, 고대 2장 그냥 박으셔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어차피 계승할 거라서, 예.
아, 그쵸.
맞아요.
계승이잖아.
네, 박으셔요. 그냥 갖고 모여서
계승이잖아.
얘들아, 얘들아, 모여.
도그마,
자, 마지막 하나!
도그마 힘을 모아서 달려가, 달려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면!
달려가, 도그마.
아,
해산, 해산, 해산.
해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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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산.
튀어, 튀어, 튀어.
33% 복구 완료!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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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 완료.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 끝이 아니잖아요. 제가 계속되는 모험 거시기 하겠습니다.
예, 예.
더 거시기 하고, 이거 여러분들 좀 남겨왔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쓰세요.
아, 네. 네.
나이스!
<laughs>